기름값 아끼는 법 7가지 연비 20% 올라갑니다. 기름값 비싸서 차 타기 무섭다고요? 이 7가지만 지키면 연비 20%까지 올라갑니다. 월 주유비 510만원 아낄 수 있어요. 1. 급가속 금지. 출발할 때 천천히 밟아주세요. 급가속은 연비를 최대 30%나 떨어뜨립니다. 2. 공회전 최소화. 정차 중 시동 켜놓는 공회전 10분에 연료 100cc씩 날아갑니다. 환경에도 안 좋아요. 3. 타이어 공기압 체크. 공기압이 10%만 낮아도 연비 손실. 한 달에 한 번 정비소나 셀프 체크 필수입니다. 4. 불필요한 짐 제거. 트렁크에 쌓아둔 짐 무게만큼 연료 더 먹습니다. 20kg만 줄여도 연비 차이 확실해요. 5. 정속주행 유지 10만 5115. 속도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주행하세요. 급브레이크와 급가속은 연비 최대 적입니다. 6. 창문보단 에어컨. 고속 주행 중 창문 열면 공기 저항. 그럴 땐 에어컨이 더 효율적입니다. 7. 연비 주행 모드 활용. 요즘 차량엔 에코 모드 기본 탑재. 출퇴근길엔 무조건 ON. 정리해볼게요. 급가속 X, 공회전 X, 공기압 체크, 짐 줄이기, 정속 주행, 에어컨 ON, 에코 모드 ON. 이 영상 저장하고 실천만 해도 한 달 뒤 통장 잔고가 달라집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.